네. 자, 인사드려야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NII 전성 모델 Guess who's back? We are winner.
Winner!
야, 누가 했어 방금?
아, 한 방씩 틀렸어, 한 방씩 틀렸어.
틀렸지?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NII 전성 모델 Guess who's back? We are winner.
위너!
반갑습니다. 춥죠? 진짜 춥죠? 근데 진짜 이렇게 추운데 불구하고 진짜 저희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춥지 마세요. 저희가 손 잡아드릴게요.
저런 걸 했어야 되네. 근데 저희 손도 차다는 게 <laughs> 함정이에요. 일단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이제 저희가
그리고 오늘 이 NII 네 옷을 입고 오시면은 더 악수 진하게 해드리거든요. 아무튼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NII 옷 입고 계신 분들은 좀 수위가 더.
어필해주세요.
근데 저희가 지금 NII랑 저희가 이제 선물을 5분께 준비를 했어요. 제가 좀 특별한 선물이고요. 저희 그 윈 티셔츠랑 윈 NII 티셔츠랑 그리고 저희 윈 사인 DVD가 들어있습니다. 5분한테 드릴 건데 지금 여기 1번부터 158번 팬분들까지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1번부터 158번까지 돌아가면서 한 명씩 번호를 부를 텐데 적으로 번호를 표현해 주시면 승훈이 형부터 번호 불러주세요. 1번.
저 55번 하겠습니다.
55번 안 계세요? 55번? 몇 번? 몰라 몰라, 나 21번.
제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귀에 번호가 들리는 번호 말하지 않을 거예요. 들리는 번호 말하지 않을 거예요. 정말 150명의 여러분에게 모두 다 드리고 싶지만 1번.
번 해드릴까요? 50 1번으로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축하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재밌게 해야 돼 이거를 무섭게. 저는 제가 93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아, 행운의 주인공 누구십니까?
93번 하겠습니다.